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삼 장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사로잡힌 지 열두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그 도망한 자가 내게 나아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아올 그 때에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라.
인자야, 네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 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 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아멘.
아멘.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구 절은 파수꾼의 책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또 십 절에서 이십 절은 하나님의 공평에 대해서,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은 이스라엘에 적용된 하나님의 공평에 대해서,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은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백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까지는 이제 애굽이 심판받는 장면이었고, 오늘은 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이제는 어, 파수꾼, 파수꾼의 역할이 얼마만큼 중요한지 그 부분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파수꾼이 나와, 일반적인 파수꾼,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종 에스겔, 에스겔이 파수꾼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같은 게 있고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파수꾼 어떻게 되냐? 이 절에 보니까 여러 사람들 중에서 그냥 한 사람을 택해가지고 세우는 거예요. 일반적인 파수꾼은. 파수꾼의 역할은 외부로부터 이제 경계를 서는 거죠. 외부에서 적군이, 적군이 몰려온다. 그러면 그걸 미리 봐야 돼요. 미리 보고 와서 알려줘야 됩니다. 뭘로? 나팔로. 나팔을 불어서 알려주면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듣고, 어, 삼 절에 이제 나팔을 불죠. 사 절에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정신 차리지 아니함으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 머리에게로 돌아갈 것이라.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파수꾼의 역할을 다 해주는 거죠. 근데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너가 죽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파수꾼이 나팔을 불었어요. 정상적으로 나팔을 불었는데 사람들이 그걸 무시했어.
그걸 무시하면 그들이 그걸 무시함으로 죽게 될 것이고 파수꾼에게는 어, 죄가 돌아가지 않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제 차이점, 에스겔이 아, 파수꾼으로서의 차이점, 이들과 뭐가 다르냐? 일반적인 파수꾼은 적만 잘 보면 돼요. 적. 적만 보면 어, 되는 거고, 그래서 나팔만 불면 되는 거죠. 근데 에스겔, 에스겔은 좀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일반적인 파수꾼은 외부로부터의 적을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걸 이제 못 들으면 파수꾼의 역할을 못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에스겔은 망하게 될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으면 그것 때문에 사느냐 죽느냐 이렇게 갈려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집도 부모들이 하나님의 말씀 듣고 못 듣고에 따라서 죄가 들어와 있고 죄가 떠나가고, 혹은 구원받고 혹은 버림받고 혹은 복받고 혹은 저주받고 완전히 틀려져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밖에 일을 잘해도 내 영 안에서 그리고 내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으면 문제가 심각해요. 칠 절에 보니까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그랬어요. 뭐를 경고하라는 겁니까? 팔 절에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응? 하였다 하자. 그런데 에, 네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에스겔이 해야 될 역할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아다가 경고해야 돼. 그게 사명, 사명. 그렇게 했는데도 악인이 안 들어. 안 들어. 악인이 안 들으면 악인은 그 악 때문에 망하고 너는 죄가 있다 하지 않겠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네가 나를 대신해서 악인이 그 악 때문에 망한다 라고 나팔 불지 않으면, 나팔 불지 않으면 네가 망하겠다. 악인은 어차피 그들의 악 때문에 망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구 절에 어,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음, 그러니까 우리 어, 나팔수 파수꾼들은 나팔만 잘 불면 돼요. 음, 이런 역할을 하게 되면 듣고 말고는 사람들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나팔수의 이제 어, 중요성이 결정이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팔수 한 사람 때문에 온 나라가 살고 죽고도 결정되고, 그 다음에 한 도시도 마찬가지였어요. 예루살렘 요 뒤에 보니까 이제 망한다고 소식을 누가 전해주잖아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 성이 함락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이 성에다가 나팔수 세운 거예요. 예레미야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포로 생활하면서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예언 사역을 한 지가 에스겔이 십이 년 차예요. 십이 년 차 십이월 다섯째 날, 십이월 오일 날 이렇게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고 소리를 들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거기에서 지금 계속 나팔수 역할을 한 거예요. 듣는 사람은 살고 안 듣는 사람은 죽는 거예요. 근데 예레미야가 거기, 거기에서 나팔수 역할을 안 했어. 나팔수 역할을 안 하면 예레미야는 거기서 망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에스겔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예언의 말씀을 다 줬어요. 그러면 이걸 받아가지고 그대로 이야기를 하면 안 듣는 사람은 그걸 안 들어서 망하고, 듣는 사람은 그게 의인이든지 악인이든지 그 말씀을 순종해서 따르기만 하면 살게 되겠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지금 이 파수꾼의 역할이 중요한 거죠. 근데 사람들이 이 심각성을 몰라요. 파수꾼이나 또 파수꾼에 의해서 말씀을 듣는 자가 다 중요해요. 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우신 목적은 단 한 가지예요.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은 안 들어요. 요 뒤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을 안 듣습니다. 안 들어요. 그게 엄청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파수꾼이 있습니까? 성도님들은 나팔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나팔 소리가 안 들리면 영원히 죽은 겁니다. 근데 나팔 소리, 곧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요. 내 속에. 내 속에 들려오고 그게 깨달아져요. 여기까지 했습니까? 그래도 완전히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요청하신 게 뭐냐? 너희가 의인으로 평생을 살았다. 그런데 나팔, 파수꾼이 나팔을 불었다 하자. 그런데 너희가 그때부터 죄를 지었다. 그러면 너희가 평생 동안 의롭게 살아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을지라도 너희가 지은 죄 때문에 너희가 구원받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들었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 복음을 들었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근데 그 사람은 악인이야. 악인인데 그 파수꾼의 나팔 소리, 곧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그가 정신을 차리고 돌이켰다 하자. 그 사람은 산다. 그러니까 오늘 이 파수꾼도 중요하고 듣는 사람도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차피 말씀이 없으면 다 죽어요. 너든지 나든, 나든지 다 죽는 거야. 그러냐면 나팔수가 세워졌어. 근데 세워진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엄청 중요한 일이지만 그 나팔수가 나팔을 불었을 때 그것을 듣고 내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반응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믿음의 반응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생명의 말씀으로 여겨지면 그 말씀대로 듣고 순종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심판을 공평하게 하신다고 설명을 십 절부터 쭉 하고 있습니다. 십 절 중반절에 보니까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그랬어요. 사람에게 이 허물과 죄가 있지요. 그것은 자기의 영혼을 쇠퇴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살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허물과 죄. 그런데 십일 절에 보니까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파수꾼 세워가지고 나팔 불어주는 것은 악인이 죽으라고 그런 게 아니라 악인이 돌이켜서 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악인이 그의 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한다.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켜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이제 에스겔이 전가를 들어요. 그 성이 함락됐다.
얼마나 기가 막힐까. 하나님은 계속해서 살리려는 분이시고 이스라엘은 그것을 무시하고 계속 사망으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이르기를 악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아, 의인이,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한다. 근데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들어도요, 교회 다니면서 자기가 자기 신앙생활로 살 줄 알아요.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은 지가 이천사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십 년하고 십오 년 차죠. 횟수로 십오 년. 횟수로 하면 십육 년 차고 만으로 하면 이제 십오 년이 되는 겁니다. 십오 년 했으면 뭐예요? 설교는 하는데 삶이 악인데, 그럼 저는 지옥 가요. 평생을 장로면 뭐하고 권사면 뭐하냐 이거예요. 잘했어요. 죄 짓기 전까지 잘했어. 그런데 죄 지으면 뭐하냐 이거죠. 그 죄 때문에 너희 망하는데. 부자로 평생을 하나님이 복 줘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어. 그런데 오늘 죄 지으면 그것 때문에 그 앞에 게 뭐냐 이 말이에요. 다 죽는다 이 말이에요. 애들을 평생을 어, 잘 가르쳐요. 신앙으로. 그런데 오늘 죄 지으면 그 앞에 게 뭐냐. 사랑하는 성도는 굉장히 무섭죠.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지 않으세요. 죄인은 불쌍히 여겨요. 그게 보이잖아요. 불쌍히 여기는데 죄는 용납하지 않아요. 성도 여러분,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세요? 포기하셔요. 근데 회개하고 나아갈 마음이 있으세요? 그러면 일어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우리의 믿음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네가 진짜 나에게 나오려면 더러운 거 다 벗어내라. 지난날의 더러운 죄, 네가 평생을 살인하고 간음하고, 응? 남의 거 횡령하고 배임하고 남의 돈 유용하고 네가 그렇게 살아왔다 그러자. 그런데 오늘 지금 이 순간 그 모든 것을 다 참회하고 돌이키면 그 영혼은 그 회개 하나 때문에 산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의인이라고 평생 의로 살아왔지만 오늘부터 어? 죄악에 넘어지기 시작하면 그 죄로 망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흠과 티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게 돼요. 왜냐하면 십이 절에 음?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 뭘로 심판해요? 공의로. 그 다음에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제가 지금 두 번 읽어드렸죠. 하나님의 공의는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공의하고 틀려요. 십삼 절에 그 사례를 한번 봐볼까요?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랬어요. 하나님이 의인에게 야, 너 그렇게 의를 행하면 너는 살 거야 하였다 하자. 그런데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나 구원받았어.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나는 절대 지옥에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이런 어, 이런 것 마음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전제로 네가 앞으로 죄 짓고 산다면 너는 그 죄로 망한다 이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스스로 구원받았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의인은 살리라. 너희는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의인은 살아요. 근데 그걸 믿어서는 안 된다 이거지. 사랑하는 성도들, 아무리 교회를 오랫동안 다녀도 그래 맞아요, 살아요. 그런데 죄 지으면 죽는다는 것을 알라 이거예요. 그런데 악인은요 반대예요. 가령 십사 절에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은 너는 죽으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한 거 맞아요. 그런데 이런 말씀을 알고서도 그가 돌이켜요. 어. 거기 순서 써놨죠? 십사 절 중반절에 그가 돌이켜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세 번째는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그 다음에 네 번째 십오 절에 쭉 읽어보세요. 저당물 돌려주고 강탈한 물건 돌려주고 생명의 율례 다시 지켜 행하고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써놨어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고 전제할 수 없어요. 의인에게는 하나님이 너는 살리라 이렇게 살, 말씀하셨죠. 언제까지 그럼 이렇게 살아야 돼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거 잊지 마세요. 내가 평생 교회 다니다가 죽기 바로 그 당일날 죄를 범했어. 이렇게 범하잖아요. 하나님 안 살아있는 것 같아.
이러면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한 사람도 자기 의로 살 사람은 없다. 이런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줘요. 죽을 때까지 의인 없어요. 자기 의로 살 사람 단 한 사람도 없다고. 누구 의로 살아요? 하나님의 의로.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받으시면서 우리는 생각 이제 하셔야 돼요. 긴장감을 가지셔야 돼요. 늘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오늘 또 마귀가 와서 우리를 삼키는데 그런 사실도 모르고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십일 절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온 어떤 한 사람이 그 성이 함락되었다 이렇게 에스겔에게 가르쳐 줬어요. 거기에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로 작정하고 택한 백성들인데 그들은 당연히 살 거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 모두가 의인이라고 생각을 했지요. 그런데 그들이 의인이라고 믿었지만 결국에는 그들의 죄 때문에 다 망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돼요. 우리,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밥 먹고 살고 있죠. 그런데 우리의 죄악 때문에 이렇게 살다가도 우리의 영혼은 함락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또 파수꾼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네, 나머지는 다 읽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쭉 읽어보면 아브라함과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비교를 했어요. 비교를 했는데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아브라함은 한 사람의 신앙 때문에 하나님 앞에 복받아서 이렇게 잘 됐지 않았느냐. 그런데 우리는 숫자가 얼마나 많냐. 숫자가 이만큼 많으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복 주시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헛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 과거부터 내가 모태신앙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으니까 하나님께서 평생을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까지 복을 주셨는데 앞으로도 당연히 복 주시겠지. 이렇게 헛생각했다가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요. 이쪽. 예, 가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걸 하나님이 다 드러냈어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있으면서 온갖 못된 짓 지금 다 하고 있잖아. 이십오 절, 이십육, 이십 절 다 세세하게 써놨어요. 말씀을 마치면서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파수꾼 세워줬어요. 어. 지금 그런 파수꾼이 없는 것 같으세요? 그럼 성경 붙잡아요. 성경 붙잡고 이게 파수꾼이라 생각하고 나팔 소리 듣는 심정으로 신앙생활 하시고 날마다 자신의 영혼과 가족들의 영혼을 살려나가는 그런 믿음 생활 하시면 영혼도 복을 받고 삶도 은혜와 복 속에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신 생명의 말씀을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아버지여, 우리에게 파수꾼 세워주시고 말씀을 주실 때에 그것이 귀로 들려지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도록 순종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린 절대 자기 의로 못 삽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순종은 우리를 망하게 하지만 순종은 우리의 영혼과 삶이 잘 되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십일조 감사 일천번제물 제목 제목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으시고 하늘 곳간에 쌓으시며 성경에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그리고 몽골로 출타 중이신 담임 목사님, 이 새벽에도 기도하실 터인데 입술의 모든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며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